올해 저희 교회가 함께 바라봐야 할 목회 슬로건을 새롭게 다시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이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전의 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전의 것을 저희가 이어서 어떻게 하면 더 한 걸음 저희들이 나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늘 그 자리에 머문다는 것은 그 자리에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 퇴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변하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많은 것들이 빠르게 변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변한다는 것은 본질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본질은 지키되 변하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빛과 소금으로서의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2025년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특별히 신앙생활의 부분에서 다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우리의 예배가 어떻게 새로워져야 하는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을 참 기대감을 가지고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올 한 해를 시작하려고 보니까 참 많은 상황들이 어렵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목소리, 경제를 걱정하는 목소리, 그런 목소리들이 참 가득하더라고요. 정치적으로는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후에 탄핵 이슈가 계속되면서 온 나라가 어수선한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그 자국 이기주의와 보호무역을 계속해서 강조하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어떤 영향을 받을지 계속해서 노심초사 그렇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옆에 나라 중국은 끝없는 경기 침체로 빠져가고 있다고 하고, 또 유럽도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불황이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쉽지 않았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경제 성장률이 0.4%가량 낮게 그렇게 예상되고 있더라고요. 정말 서민들에게 힘든 건 자영업자들의 문제인데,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힘든지 지금 상황이 코로나 때보다도 더 힘든 상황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적으로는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인해서 179명이 사망하는 비극적인 사건을 우리가 겪어야 했죠.
참 여기를 보아도 저기를 보아도 답답하기만 한 상황 속에서 제 마음 가운데 염려와 걱정 또 절망이 가득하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6장, 이 상황이 지금 우리의 상황과 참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이 웃시야 왕은 남유다의 아주 훌륭한 왕입니다. 그가 16살에 그 남유다의 왕이 되어서 쓰러져가는 그 남유다 이스라엘 왕국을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정치도 잘했고요, 경제도 잘했습니다. 그리고 전쟁도 잘했어요. 그래서 이 웃시야 왕 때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토를 회복할 만큼 이스라엘이 강력한 국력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 웃시야가 말년에 교만하여서 실수하게 되고요, 결국 갑자기 목숨을 잃게 됩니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렇게 강력했던 남유다, 그러나 웃시야 왕이 이제 죽게 되었을 때는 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이 찾아오고 있었어요. 내부적으로도 문제들이 있었지만 또 외부적으로 보면요, 강력한 신흥 강대국들이 계속해서 등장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이 상황이 마치 바람 앞에 있는 등불처럼 언제 꺼질지 모르는 위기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 당시에 활동하던 선지자인데 웃시야 왕의 죽음 앞에서 너무너무 걱정되고 염려되고 절망스러운 거예요. 그나마 웃시야 왕이 있어서 그가 나라의 기둥이 되어 버팀목이 되어서 그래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 그 웃시야 왕이 죽고 나니까 이제 이 나라 어떡하나, 이제 우리 어떡하나, 하나님 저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를 둘러봐도 저기를 둘러봐도 절망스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사야가 선택한 것이 무엇이었냐 하면 그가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 예배가 우리의 상황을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그런다고 해서 뭐가 달라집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니요. 여러분, 이 시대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예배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그 지혜와 능력은 예배하는 자에게 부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사야 선지자는 절망스러운 마음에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을 쏟아내기 위해서, 부르짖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갔지만, 그가 예배의 자리에 앉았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그가 무엇을 경험합니까? 오늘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사야는 그곳에 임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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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아멘. 상황은 너무 어렵고 절망적입니다. 웃시야 왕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이 나라가, 이 백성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절망적인 상황인데 성전에 올라가는데 무엇이 보여요? 하나님의 보좌가 놓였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앉아 계세요. 그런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덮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스랍들이, 천사들이 날며, 여러분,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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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사야가 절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웃시야 왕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곳에서 예배드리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목격한 것은 웃시야 왕은 없지만 하나님이 그곳에 충만히 임한다는 사실을 보게 된 거예요. 육의 눈으로 볼 때는 웃시야 왕이 떠나버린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가 예배의 자리에 찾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임재해 계신다는 것을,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덮었고 주의 영광이 이 땅에 충만한 그 영광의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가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웃시야 왕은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깨닫는 순간, 영의 눈을 들어서 그것을 보게 된 순간 이사야의 고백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2025년을 시작하면서 온갖 부정적인 소문들과 사건 사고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아프고 절망스러운 가운데 시작하지만 우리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예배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그의 옷자락을 늘어뜨리시고 이 성전이 주의 영광으로 충만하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키시며 승리케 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한 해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예요. 내가 무엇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떤 능력이 있겠습니까? 저도 솔직히 2025년을 시작하면서 많이 걱정되고 염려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노한우 목사님께서 이 교회를 개척하시고 36년 동안 목회해 오셨어요. 여기 계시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그 노 목사님의 사랑을 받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생활하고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죠. 근데 이제 제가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제 이 교회를 목회하고 여러분을 목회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데, 여러분, 저한테 당연히 부족함이 있죠. 제가 목사님이 해주셨던 그 목회 부분들에 있어서 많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람의 마음 하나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겠습니까? 이 교회를 부흥시키고 성장시키고 싶죠. 그런데 그럴 능력이 저에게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그러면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비록 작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작은 예배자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서 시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계가 애를 써요. 무엇을 위해서 애를 쓰냐? 시간을 어떻게든 제대로 맞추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계야, 네가 할 일은 시간을 맞추는 일이 아니야. 시간을 맞추는 일은 주인이 할 일이야. 그럼 너가 할 일은 뭐냐? 너는 정시에 끊임없이 그 시침과 분침을 움직이는 것, 그게 너가 할 일이야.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우리 가정을 바꾸는 거 내가 아무리 애쓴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바꾸는 것도 우리의 힘과 지혜로 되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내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자리, 예배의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안수를 받고 목회를 막 시작했을 때요, 몇 년 지나지 않았는데 저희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나셨었어요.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이 다 날아가고 살고 있던 집마저 경매로 그렇게 넘어가게 됐는데, 제가 봐도 참 절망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버지 나이가 이제 60을 한참 넘어서 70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 나이에 모든 것을 잃고 새로 재기한다는 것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나마 예전에 아버지 밑에서 일하던 분이 계셨는데 그 분이 그래도 아버지와의 의리를 생각해서 저와 함께 일하시죠. 그래서 거기에서 하루하루 그냥 육체노동 하시면서 그렇게 지내셨어요. 한 해는 명절이 되어서 집에 내려가는데 아버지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같이 등산 좀 하자, 산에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또 산에 가자 하실까. 그래서 이제 아버지랑 산에 쭉 올라갔는데 정상에 거의 다다랐을 때 아버지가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내가 평생 하나님 앞에 믿음 지키기 위해서 장로로 최선을 다해 살아왔는데 내 인생이 말년에 와서 왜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나 내가 한 가지 믿는 것이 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내 인생 이대로 망하게 하지 않을 거다. 내 인생 이대로 끝나게 하지 않을 것을 나는 믿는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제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이 들더라고요. 야, 우리 아버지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구나. 그런데 한편으로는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 상황이 역전되면 좋은데 안 되면 어떡하나, 우리 아버지 더 절망하시면 힘들어지시면 어떡하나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아버지 제가 딱 눈을 보는 순간요, 그게 단순히 자신의 바램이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믿음의 선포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더라고요. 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을 믿고 저 믿음의 선포를 하시는구나. 아, 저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구나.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요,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여요. 아니, 이제 70을 바라보는 나이에 어떻게 재기를 하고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자기가 데리고 일하던 사람 밑에 가서 일하시는데 그 상황이 어떻게 나아지겠냐고요. 그런데 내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이다. 그 믿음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데요, 여러분, 상황이 조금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예전에 아버지와 함께 했던 분들이 일을 맡겨서 현장 책임자가 되고, 또 현장 책임자를 하다 보니까 또 성과가 나오고, 그러면서 또 회사를 맡아서 또 일하게 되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기더라고요. 제가 우리 아버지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지금보다 훨씬 규모가 있는 회사를 운영했고 대표였는데 그때는 늘 쫓기셨어요. 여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물론 나이가 드신 것도 있지만 늘 여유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예배의 자리를 최선을 다해 지키고, 저희 손주들 가면요, 그 손주들한테 용돈 주는 걸 또 큰 기쁨으로 여기셔서 그냥 그렇게 나누면서 베푸면서 살아가세요. 제가 아버지를 보면서 느꼈던 것은요, 여러분, 문제가 없었던 적은 우리 인생에 한 번도 없어요. 늘 문제는 있어 왔어요. 그럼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뭐냐 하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게 된다면 오히려 그 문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을 경험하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 여러분, 문제가 여러분의 인생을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문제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여러분의 예배의 자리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2025년을 시작하면서 왜 예배에 대한 말씀을 제일 먼저 나누는가? 여러분, 예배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가 살아야 우리 인생이 살아나고, 예배가 살아나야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고, 예배가 살아나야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이 나라와 민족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예배를 절대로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일이면 당연히 드려야 하는 형식적인 예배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분당에는 참 좋은 교회들이 많은데, 그래서 흔히 어떤 분들은 별들의 전쟁이라는 이야기도 해요. 좋은 목사님, 좋은 교회가 많다고. 그래도 그 중에 또 좋은 교회, 분당 우리 교회가 있는데 이찬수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경상도 출신인데 그 서울의 사랑의 교회 그 중등부 전도사로 사역을 딱 시작했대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자기를 얼마나 우습게 보는지. 왜냐하면 그 사투리 써서 말은 잘 못 알아듣겠지, 옷은 꾀죄죄하지, 그냥 촌놈티가 팍팍 나니까 처음에 갔는데 사역하는 게 그렇게 힘들더랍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을 보는데 목사님의 눈에는 그 아이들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아이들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강남 파라꾼 아이들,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유한 동네 사는 아이들인데 왜 그 아이들이 불쌍하냐?
초등학교 때부터, 아니 유치원 다닐 때부터 공부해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 그 스트레스 때문에요, 정말 한 해에도 수십 명씩 죽어나가는 게 바로 그 동네 아이들이더래요. 근데 그게 교회 신앙생활을 하는 아이들에게도 일어나더래요. 어느 날 이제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왔는데, 목사님, 저희 교회 하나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라는 전화가 왔더래요. 성적을 비관해서 뛰어내린 거예요, 중학생 아이가. 또 며칠 뒤에 또 전화가 왔는데 또 중학생 누구누구 아이가 이번에는 스트레스 때문에 또 뛰어내려서 죽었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래요. 야, 이 아이들 살려야 된다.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 근데 어떻게 하면 그 아이들을 살릴 수 있습니까? 무엇을 한다고 그 아이들을 살릴 수 있어요? 교회에서 재미있는 체육대회를 하고 소풍을 가고 아이들과 게임방을 가고 놀아주면 그 아이들이 죽으려고 하다가 살 결심을 합니까? 그거 한다고 해서 그 아이들을 절대로 살릴 수 없더라는 거예요. 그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예배밖에 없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했대요. 예배했대요. 예배. 아이들 데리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했대요. 기도하고 예배하고. 목사님이 매주 어떤 마음으로 그 예배를 준비했냐 하면, 이것이 그 아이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아이를 변화시키지 못하면 이 아이들 다 죽는다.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 어떻게든 돌이켜야 된다. 회복해야 된다. 그 마음으로 예배했대요. 그렇게 목숨을 걸고 예배를 준비하는데 아이들이 변하기 시작하더래요. 아이들의 얼굴이 변하고 아이들의 고백이 변하고 아이들의 믿음이 변하면서요, 그 공동체가 정말 아름답게 세워지는데 그때 목사님이 알았대요. 야, 다른 거 필요 없구나. 예배구나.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냐고 묻는다면 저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교회가 해야 되는 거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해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그 가운데 가장 먼저 중요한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이찬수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분당 우리 교회는 교회 예배당이 없어요. 강단, 그 송림중고등학교라고 하는 학교의 강단을 빌려서 예배합니다. 근데 그 공간이 너무 좁다 보니까 옆에 체육관 그리고 학교까지 다 빌려서 예배를 드려요. 매주 의자를 접었다가 폈다가, 또 체육관이다 보니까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얼마나 불편한지 모른대요. 그리고 이게 교회 건물이 없다 보니까 주중에 뭐 교회에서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요. 근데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우리 교회 축복이었다고. 그게 분당 우리 교회 축복이었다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예배밖에 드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 예배에 목숨을 걸었다는 거예요.
매주 그 부교역자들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그렇게 예배 제대로 드렸더니 그 교회가 그렇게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절망적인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까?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지게 되고, 그 시선이 바뀌어지면 고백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달라지게 되면 결국 모든 상황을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저희 교회는 그런 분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다른 교회는요, 예배를 보러 오는 분들이 있어요. 예배를 보러 온다는 이야기는 관람하러 온다는 얘기예요. 딱 주일날 되면 딱 예배당에 앉아요. 그리고 이제 다 감상을 하는 겁니다. 야, 저 찬양단이 서는데 오늘 찬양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아유, 저 찬양은 내가 모르는 찬양이네. 왜 저런 곡을 선곡했어? 오늘 음이 틀렸네. 준비 잘 안 했나 보네. 은혜가 안 되네. 아, 오늘은 찬양 괜찮네. 아우, 은혜가 되네. 마음이 좀 열리네. 아, 목사님 딱 설교하러 오시면 오늘은 또 뭔 얘기를 하실까? 야, 저 얘기는 동의가 되네. 아멘. 은혜가 된다. 왜 저런 이야기를 하지? 저게 맞아? 은혜가 안 되네. 여러분, 아무런 준비 없이 와서 그것을 보고 평가하는 것은 예배를 보러 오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는 보러 오는 곳이 아니에요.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드린다는 것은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때 무엇을 준비해서 와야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한 주 동안에 살아내는 모든 시간은요, 하나님께 드릴 것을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아무런 감격과 아무런 감사 없이 예배를 드리는 것, 여러분, 그것은 예배로 보러 올 가능성이 높아요. 한 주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은혜에 대한 감사, 하나님이 내 삶에 부어주셨던 일들에 대한 감격, 여러분, 그 감사와 감격이 가득해서 기다려지는 거예요. 아, 빨리 예배 자리 가고 싶다. 하나님께 찬양하고 싶다. 하나님 높여드리고 싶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싶다. 여러분, 그렇게 한 주를 감사와 감격으로 준비한 사람의 예배는요, 예배를 보러 온 사람의 예배와는 너무나도 다를 수밖에 없어요. 찬양이 불려지는 그 순간 하나님께 내 감사와 감격으로 올려드리게 되고, 그 말씀을 들을 때 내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새롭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 창세기에 노아가 드렸던 예배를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 40일 동안 비가 내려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150일 동안 땅에 물이 넘칩니다. 그 시간 동안 노아와 가족들은 그 배에 있어야 했어요. 그러나 그 시간은 답답하기는 했지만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으로 채워진 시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기억하여 주셔서 구원해 주셨고, 물이 가득 찼을 때 바람을 불게 하셔서 그 물이 줄어들게 하셨고, 이제 배가 그 땅에 닿았을 때 그들은 그 모든 시간에 대한 하나님의 감사와 감격으로 밖으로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창세기 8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러분, 이 예배가 어떤 예배일까요? 지난 200일 가까운 시간 동안 그토록 간절히 드리던 예배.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저 같은 죄인 구원해 주셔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여러분, 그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예배예요. 단순히 명절이 되어 하나님 앞에 의무로 드려지는 예배와는 차원이 다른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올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그 절망스럽고 염려가 가득한 내 삶을 역전시킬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내 삶의 아름다운 관계들로 채워지는 그 기적 같은 일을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할 첫 번째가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하면 새롭게 할 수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옛 것을 벗어버리고 옛 죄인된 자아를 벗어버리고 이제 새롭게 될 수 있는 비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한 주 동안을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예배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존재가 새로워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펭귄 아시죠? 그 남극의 펭귄요. 그 펭귄 떼가 쫙 있는데 이제 먹이를 구하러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뛰어들어야 되는데 그 막상 뛰어들려고 하면 어떤 펭귄도 쉽게 나서지 못한답니다. 왜냐하면 그 바다에는 펭귄들을 잡아먹는 바다 표범도 있고요, 펭귄들의 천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 주저주저하고 있을 때요, 한 마리 펭귄이 용기를 내서 물속으로 쫙 뛰어들면요, 그때부터 그 남아있던 펭귄들이 다 물속으로 뛰어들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는 올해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렇게 제일 먼저 뛰어들 수 있는 펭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처음으로 예배하는 자, 여러분의 가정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으로 예배하는 자, 이 교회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용기를 가지고 그 물속으로 뛰어드는 본을 보이는 예배자, 그럴 때 여러분 때문에 모든 민족이, 모든 족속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그 예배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